선생님, 지금 살고 계신 데가 어디세요?
수원이에요.
연세는 어떻게 되세요?
그 지금 사십칠 년생이니까 칠십팔 세죠.
아, 칠십팔 세.
네.
그 사별하셨어요?
예.
사별하신 지 얼마나 됐는데요?
사별한 지 뭐 한 삼십 년 된 거요.
아, 오래됐네요.
네.
자녀는 몇 남매 뒀어요?
전 뭐 딸만 셋이 있는데 다 시집 가고요.
아, 시집을 다 갔어요?
예, 다 같죠. 나이들이 있으니까.
어, 그럼 지금 혼자 생활하고 계세요?
예, 예,
어, 뭐 아파트에 사세요, 선생님?
예.
음, 아파트를 선생님 가지고 계세요?
조그만 아파트 뭐 이십사. 예.
어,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?
제가 사실은 그 에스케이 그 회사에 다녔는데,
에스케이 대기업이잖아요.
예, 대기업에 거기 연구소에 다니다가, 예, 사고를 당했어요.
예, 연구소에, 예, 어떤 사고를요?
그 이제 오른쪽 이 손목을 절단되는 사고를 당해가지고, 손목,
오른쪽 손이 절단됐다고요?
손목,
손목이.
예, 장, 장애가,
그러면은 그 손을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.
예, 의수를 끼고요. 장애가 한 이 급 정도 되죠.
아, 의수를 착용하고 있어요?
예, 그리고 제가 이제 나와가지고 부동산 그 공인중개사를 따서, 아, 부동산 사무실을 한 십오 년 이상 했죠.
예. 공인중개사. 이십오 년?
이십 년 가까이 했어요.
아, 이십 년 가까이 했어요.
예, 거기 회사 생활 한 십칠 년 하고.
그, 저기, 그 대기업 여기 사- 회사에서 근무하시다가 장애를 입었으면은 이 산재가 될 것 같는데요.
예.
그러면은 지금, 지금은 어떻게 생활을 하세요? 공인중개사를 하고 계세요?
아니, 그 제가 한 삼 년 전에 그만뒀어요.
어, 삼 년 전에,
나이, 음, 나이도 있고 그래서 이제, 이제 사무실 덮고, 뭐 그냥 지금은 그냥 이렇게 혼자 살고 있죠.
어, 혼자 사는데 생활은 뭐, 또
이제 생활은 이제 그 부동산 하면서 제가 이 국민연금도 좀 드는 게 있고요.
국민연금, 그 다음에 장애 수당,
예. 애, 어, 뭐, 또 애들이 또 좀 도와주고 그래요.
아, 자녀들이 좀 도와주고,
예.
뭐, 이 정도 해도 충분히 사시는 거는 뭐, 충분히 사시잖아요.
예, 사는 거, 사는 거야.
그죠?
뭐 혼자 사는 걸.
예.
예.
아, 근데 선생님 사별하시고 삼십 년간 지금 홀로 사신 거잖아요.
예. 네.
왜 혼자 사세요? 사셨어요? 재혼을 하시지.
재혼할 시기를 놓쳤죠. 아이들이 이 여자 딸들만 있으니까 애들 가르치고 뭐 시집 보내고 뭐하니 뭐 재혼할 여지가 있어요.
아, 재혼할 틈이 없었다.
틈이 없고 또 애들이 여자라 새엄마라고 데려 들어오니까 그렇더라고요.
예. 아, 애들을 위해서 그냥 희생한다 생각하고 혼자 사셨네.
그럴 여과도 없었고.
음. 그 지금은 이제 사람을 만나고 싶은 생각이 있- 있는 겁니까?
아니 제가 이 저 유튜브를 보니까 너무 그 여러 사람들이 나이도 먹고 무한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걸 보고 용기가 생기더라고요.
예.
아, 이런 나이에도 가능한가 보다. <laughs> 그래서
예. 아, 저기 제 유튜브 보니까 뭐 팔십 대도 있고 뭐 칠십 후반도 있고 하니까 용기를 얻으셨네요.
예, 예. 예, 예.
아, 그래. 잘하셨어요, 선생님.
<laughs>
그러면 선생님 어떤 분 만나고 싶은지 이상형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.
일단 뭐 나이는 뭐 관계없고요.
나이는 관계없고
예. 뭐 사람이 좀 여자가 좀
좀 예쁘면 좋고,
아, 예쁘죠. <laughs> 그런 이 나이에 뭐 그런 거 따지지 않고.
어, 그 좀 예쁘면 좋고.
네, 뭐 인물이나 뭐 그런 거 따지겠어요. 이 나이에.
<laughs> 선생님은 저기 여성이 키가 좀 큰 여성이 좋아요?
서로 <laughs> 마음 맞고
좀 아담한 여성이 좋아요?
아담한 게 좋죠.
아, 좀 자그마한 그런 여성을 좋아해요?
네. 저, 제가 키가 한 백칠십 되는데요.
백칠십.
네.
아, 몸무게는 몇 킬로 나가세요?
몸무게는 칠십 킬로그램요.
칠십 킬로.
예.
아, 건장하시네요.
예. <laughs>
어, 요즘에 뭐 운동 같은 거 하세요, 선생님?
걷기 운동 좀 하고 그러죠. 뭐.
걷기하고 술, 담배는 안 하세요?
어, 그전 담배는 좀 피워요, 가끔. 술은 잘 못하고요.
담배는 하루에 몇 대씩 펴세요?
하루에 한, 한 열 개 정도 피죠.
열 대 정도.
예, 반갑.
그럼 뭐 가끔 피는 게 아니네. 매일 피시네요.
<laughs> 뭐, 무료, 무료하니까.
아, 무료하니까.
아, 혼자 있고, 뭐, 좋아하니까.
그럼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은 담배 끊으실 용의가 있어요?
여자분도 담배 피는 거 좋아하지 않죠.
예, 대부분 안 좋아하더라고.
예.
그 좋아하는 여성을 만나면 둘이 맞담배 피우고 하면 참 좋은데 좀 애석하게도 그런 여성이 별로 없어요, 선생님.
끊으라고. 예. 예, 예.
끊으셔야 될 것 같는데.
끊으려면 끊어야죠.
아니, 제가 끊으라는 게 아니고 <laughs> 선생님 건강을 위해서 저는 끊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<laughs> 예. 네.
예. 뭐 저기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 가지고 혼자 살겠다 하면은 뭐 지금 선생님 연세에 안 끊어도 뭐 또 괜찮지 싶은데 어쨌든 여성을 만나려고 하시니까 건강도 생각하시고 예, 이런저런 이유로 뭐 끊으면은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예. 네.
끊어야죠.
한번 노력해 보세요.
예.
예. 저기 취미로 하는 뭐 취미 생활 같은 거 뭐 특기라든가 이런 거는 혹시 없어요?
저는 그 노래를 좋아하고 노래를 잘 불러요.
아, 노래.
예, 그래서 그,
노래는 뭐 장르는 어떤 노래?
아니 뭐 트로트죠, 뭐. 근데 제가 그,
트로트 그 요즘 저기 좋아하는 자주 부르는 트로트 어떤 게 있어요?
아, 요즘 뭐, 저, 현역가왕 그런 노래,
아, 현역 가왕.
엠비엔에 되는 거, 그거 아주 자주 애청자인데요.
그 애청자인데 그 나오는 가수 중에 선생님은 누구 팬이에요?
린, 린.
예? 아, 린.
네, 아주 걔는 미쳐.
아이고, 그 린은 아주 저기 가창력이 좋고,
예, 예, 아주 코먹은 소리에 안 돼, 미쳐.
아이고, 노래를 시원시원하게 잘하던데.
예.
아, 린을 좋아하는,
제가 그리고 그 장애인 그 합창단에 있었어요.
아, 장애인 합창단에 계셨다고요?
예, 수입 장애인 합창단.
그,
전국대회에 나와서 일 등을 세 번이나 했어요.
아, 그 실력이 있네, 그러면은. 그 노래 한마디 하시, 한번 저기 우리 시청자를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면 안 되나?
<laughs>
<laughs> 쑥스러워요.
쑥스럽게.
뭐 간단하게 한번 해보지, 그래도.
아유, 다음에 했죠, 뭐.
다음에 <laughs>
<laughs>
그 새로운 여성분 만나면 해주세요.
네.
저는 선생님, 그, 저기, 걔 누구냐, 어, 정서주 알아요, 정서주?
네. 네. 저건 그, 저, 티비조선에 나오네, 네.
지- 예, 정서주하고, 저기, 전유진이.
전유진 엠비엔에 나오고.
아, 그래. 나는 그 팬이거든.
네.
어, 오빠 부대 아닙니까, 내가.
예.
예. 그,
난 니네 아주 팬미팅 가지고 저쪽에는 티비조선의 은가은이 좋아하고요.
그래. 아, 그래.
은, 은가은의 바람의 노래.
바람에 뭐라고요?
바람의 노래.
아, 바람의 노래.
예, 원곡은 그 조용필이가 부른 건데, 그 노래가 좋아요.
아이고,
가사도 좋고.
예.
<laughs>
선생님 진짜 노래, 이, 저기, 좋아하시네, 보니까.
예.
그 다음에 린한테 저기 팬레터 같은 것도 한번 써보시고 그렇게 하세요.
예.
혹시 또 모른다. 지금 저기 린이 홍동심티비 보고 선생님한테 연락할 수도 모른다, 그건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요, 선생님.
예.
좋은 노래도 많이 들으시고, 또 이 노래를 좋은 노래 많이 듣고 또 노래도 많이 하시고 즐겁게 사시다 보면은 또 좋은 여성도 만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예. 희망을 가져야죠. <laughs>
예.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.